오직 지혜를 구했다. 오직 한 가지를 구하는 거예요. 한 가지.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것을 다 놓칩니다. 자, 여러 가지를 한다고 육신의 일을 마르다는 시작을 했어요. 예수님을 잘 대접해야 되겠다. 음식을 시작했어. 근데 여러 가지를 막 하다 보니까 힘에 부쳐. 다 못하겠어. 이 도움이 필요해. 근데 내 동생은 저 앉아서 저기 예수님 말씀만 듣고 딱 이러고 있네. 그 마르다가 한 행동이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행동이 나왔어요. 육신으로 시작했는데 결국 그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면 뭐야 그거? 그 사망의 생명이 아니고 사망이 되는 거예요. 생명 아니면 사망인데 사망 쪽으로 간 거예요. 사망 쪽으로. 자, 봐요. 아니 이렇게 불평을 하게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결국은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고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한테 명령적으로 얘기하잖아요. 명령을 해, 예수님한테 이렇게 하라고 지시를 해, 예수님한테. 아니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지 아니하시나이까? 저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고 하소서. 예수님한테 명령을 하잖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마르다가. 우리가 한 가지만 바라봐야 되는 거야. 주님만 바라봐야 돼. 주님의 진리의 말씀. 그러니까 주님과 우리와의 relationship, 그 관계가 뭘로 이루어져야 되냐면 진리의 말씀으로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예. 뭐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고 뭐 음식하고 해서 관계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주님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예? 그 말씀을 떠나서 그냥 육신적인 생각으로 내 손으로 봉사해서 막 뭐 그런다고 하나님이 뭐 싫어하지는 않겠지만 기뻐하지는 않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안 들었으니까. 말씀이 더 중요한데. 그러니까 우리는 한 가지 주님만을 항상 생각하면 주님의 십자가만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가 우선이에요. 예? 우리 주님이 우선이야. 우리 주님이 오신 한 가지 목적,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그 목적. 그거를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인생에 구원받는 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priority, 목적이 되는 거예요. 그 십자가를 묵상하는 거예요.
어제 말이죠. 잘 아는 사람이 저 멀리서 걸어오더라고. 예? 저 멀리서 걸어오는데 목에다가 십자가를 걸었어. 이렇게 십자가를. 그래서 내가 멀리서 봐도, 아, 저분이 십자가를 걸고 다닐 사람이 아닌데 십자가를 걸었네. 놀래가지고 가서 아유 안녕하세요. 보니까 십자가가 아니야. 멀리서 보니까 십자가로 보였는데 분명히 십자가가 아니라 모자 이렇게 해가지고 모자 끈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조종하는 거. 그게 이제 이렇게 생기고 여기 잡는 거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으니까 <laughs> 십자가처럼 보여요. 영락없이 멀리서 보면. 아, 나는 십자가를 걸고 오신 줄 알았네. 아유, <laughs> 이거 십자가로 보이더라고. 멀리서, 멀리서 보니까. 했더니 사람이 허허 웃으면서, 허허 웃으면서. 아이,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뭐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나도 그 말 듣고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 않더라고. 뭐 눈에 뭐만 보인다. 오케이. 맞지. 그잖아요? 야, 그렇게 보이는 거야, 그 사람도. 아, 이제 뭐 눈에 뭐 한번 십자가 안 보이네. 어디로 봐도 십자가야, 이게. 그 지금 내 눈에는 십자가로 보이거든. 응? 아, 이럴 때도 있잖아요. 무슨 컵을 갖다 이렇게 잔을 이렇게 마시는데 잔에 불빛이 비치면 이렇게 십자가로 딱 비치는 경우가 있다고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 이렇게 보면, 형 십자가를 들고 있네. 자세히 보니까 그게 아니라 유리잔에 이렇게 비친 거야. 한 가지 일. 응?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는 거예요. 한 가지 일을 우리가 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따로 따로 한다는 거예요. 따로 따로. 다른 일들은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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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영적인 일은 그거 따로 하는 거예요. 섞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때에 그것이 아주 풍부하고 풍성하게 되고 깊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해도 깊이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묵상해도 깊이 말씀을 묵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하나만 하시라는 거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만 하라고, 한 가지만 집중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만 집중해서 주님을 따라간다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말씀을 따르면은, 내 말씀대로 따르고 나에게 와서 배우면은, 나에게 와서 배워라. 나에게 와서 배우면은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쉽고 가벼운 거예요. 나에게 와서 배워라.
내 짐은 가볍다. 무거운 게 아니에요. 너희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내 와서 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다 다 내게 와서 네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나에게 와서 배우라. 그러면 너의 짐은 가벼워지고, 예, 너의 멍에는 쉽게 된다. 이지. 아이고 뭐 힘든 게 아니다 말이에요. 뭐냐? 한 가지만 할 때에, 말씀만 따를 때에 그렇게 된다고 우리에게 은혜의 진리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한 가지만 집중할 때에, 지금은 우리가 한 가지만 집중할 때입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운 우리 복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 세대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 너무 가까이 지금 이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얼마나 복됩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정말 가까운 것 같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 말씀대로 우리 예수님이 정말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는 그 모습을 한번 보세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잖아. 말씀에. 온 천사들이 나팔을 불면서 구름을 타고 이제 그 모습으로, 심판주의 모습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 놀라운 모습으로. 네. 주님을 바라보고 한 가지만 집중하고 주님에만 집중하게 있는 사람에게는 그날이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에요. 공중에 들려 올려서 주님과 함께 주님을 만나고 거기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그런 날이 우리의 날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은 그 한 가지만 집중할 때가 되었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는 일, longing for the Jesus Christ coming.